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7월 30일 아침에 고추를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조금 이상한 게 있어요. 폭우 쏟아지기 전에 그때 한참 더웠잖아요. 그때 고추가 이제 위에 이렇게 달렸던 이런 어린 고추들이 화상 입어가지고 되게 많이 따냈거든요. 요런 것들은 이제 그 폭우 기간에 막 맺히고 했던 것들인데, 그런데 요새는 그때 못지않게 날이 뜨거운데도 불구하고 고추가 화상 입은 게 안 나와요. <laughs> 이유를 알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이 더울 때 착과된 거는 화상을 안 입나? 얘네들이 거기에 적응을 했나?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이 작은 것들 얘네들도 그냥 쌩쌩합니다. 이거 어떤 그전에는 막 여기 끝에가 삶아져 가지고 그냥 시커멓게 되고 그랬는데 한 개도 그런 게 없어요. 지금 이렇게 더위가 막 39도까지 연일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도 그런 고추가 한 개도 안 보여요. 그래서 그냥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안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이유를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좋기는 한데 왜 얘네들은 화상을 안 입지? 뭐 이런 생각. 여기 보면은 다 이렇게 작은 것들도 그냥 다 쌩쌩하죠, 다 이렇게. 그래서 지금 7월 말에 고추밭 이제 꽃 피고 착과되고, 그래서 이거 잘 키우면은 그래도 9월에 딸 게 많을 것 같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